택하고 세우고 승리케 하신 그리스도. 오늘 제목입니다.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제목을 같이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하겠습니다. 당신을 택하고 세우고 승리케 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사람들을 만나보면은 제일 제게 많이 물어보는 게 뭔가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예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우리 삶 속에 들어가면은 현실하고 잘 안 맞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런데 조금만 우리가 복음이 이해되고 또 기도가 이해되고 또 전도가 이해되면은 굉장한 이 사이클 속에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사실은 안 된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는 모세를 한번 들었으니까 80세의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했고 또 모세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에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럼 우리는 안 된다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또 우리는 사실은 또 현실하고 안 맞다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맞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중요한 복음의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면 어느 날 우리에게 큰 질병이 들이닥쳐가지고, 아니 병원에 가보니까 우리가 치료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질병이 들이닥쳐 있고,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자, 이런 날이 오면은 굉장히 사실은 어려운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좀 후회 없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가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이게 후회 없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는데 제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게 이겁니다. 감사를 할 수 있는 감사 신앙생활입니다. 요게 되면은 이 신앙생활이 되면은 되는 게거든요. 이 감사가 먼저 회복이 돼야 돼요. 감사가 회복되려고 하면은 사실상 우리가 뭔가 문제가 있어도 편안하게 뭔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계속 말씀을 지난주에 묵상하면서, 사실은 이번 주 말씀은 서로 사랑하라에 대한 게 많이 녹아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지난번에 설교를 한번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 복음을 가지고 왜 사랑을 하라고 했을까 이런 부분을 묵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감사를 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복음 안에서 말씀을 이렇게 붙잡고 가는 중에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것인데, 이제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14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그리스도를 우리가 얼마만큼 깊이 누려야 되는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뭔가 생각이 떠올랐는데, 아, 그리스도는 마중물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마중물 알죠? 오늘 식당도 보니까 마중물 해놨던데, 그 식당에 마중물, 마중물 뭔가 아시죠? 모르십니까? 그 펌프질 할 때에 물이 계속 이렇게 나오려고 하면은 처음에 물이 안 나와요. 그런데 조그만 물을 갖다가 먼저 넣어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그 물을 조금 넣고 나면은 그때부터 거기에 압력이 생겨갖고 이제 물이 계속 해갖고 나오거든요. 그래 먼저 이렇게 조금 넣는 물을 마중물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갖고 계속 은혜를 지속받을 수 있냔 말이에요. 우리가 문제가 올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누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중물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아, 맞다. 그리스도 모든 해결자인데 마중물이야. 어떤 문제도 그리스도만 들어가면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구나. 복음 깨닫고 난 이후입니다. 정말 이 그리스도가 계속 내 삶에서 은혜로 와닿을 때 하나님은 모든 문들을 열었습니다. 저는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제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고 은혜 속에 계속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하고 상관없이 문을 계속 열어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중에 예배를 계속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니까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뭔가 기도가 정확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가 하니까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성령 충만하면 뜨끈뜨끈하고 뭔가 기분이 좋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몸이 그런 거고요. 생각이 그런 거고, 실제 성령 충만하면 예배 속에서 그리스도가 계속 발견되지고 내 문제가 문제가 아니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구나. 뭔가를 멀리 내다볼 수 있는 영적 힘이 생기고, 그러면서 내가 복음, 전도, 선교, 후대 이렇게 방향이 맞춰지면서 뭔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 이걸 발견하는 겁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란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언약의 말씀을 환하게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그걸 따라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사실은 이걸 갖다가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말씀이 성취됐다 이렇게 말하거든. 그러면 뭐 우리가 있는 그런 이렇게 염려하고 대책 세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맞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머리도 좋지도 않은데 말라고 염려하고 대책 세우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속에서 계속해서 내 삶 속에서 이렇게 감사를 갖다 찾아내고, 그리고 복음이 아니면 안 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삶 현장이 눈에 보인다니까요. 그래 삶 제자라고 하는 거는 금방 이렇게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잘 한번 보세요. 굉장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이 말씀을 쭉 이렇게 정리하면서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를 사랑하라고 했냔 말이에요. 우리를 갖다가 자녀 삼았기 때문에 택했습니다. 택하시고 어떻게 택하셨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한 겁니다. 이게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뭐라고요? 세웠나니. 세웠습니다. 우리를 어떻게 세웠냐면 자녀로 세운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야 되고요. 자녀로서 계속 성장되어가는 이런 세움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16절에 중요한 하나의 말씀을 딱 받은 겁니다. 왜 우리가 자녀가 되어야 될까요? 여러분, 이걸 갖다가 먼저 우리는 꼭 깨달아야 됩니다. 이 땅의 문제는 전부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의 문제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로마서 3절에 떠나가지고 온 죄 문제입니다. 로마 3장 23절의 문제고, 요한복음 8장 44절에 저주와 재앙을 주는 사단의 문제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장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땅의 문제가 이해가 돼야 오늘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오늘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전에 성경은 가시를 맺게 하고, 이 가실이 도대체 열매가 뭐냐는 거예요. 이 열매가 생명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리면은 생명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시를 맺게 하고 아니라 더 정확하게 말하면 생명을 맺게 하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또 너희 열매가 뭐라고 했냐? 항상 있게 하고. 너무너무 큰 축복입니다. 아니, 항상 있게 한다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세상에.
요한복음 15장 16절에만 있는 게 아니고 마태복음 28장 16절에 20절에 보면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때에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항상 함께 있겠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자 삼을 때. 마가복음 16장 19절에는 말씀이 이렇게 증거될 때에 함께 있겠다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해가지고 함께 하는 방법입니다. 제자 삼을 때, 말씀이 이렇게 선포될 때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입니까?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뭐라고 했죠? 그 밑에 다, 세 번째, 다 받게 하리라. 다 받는다는 거예요. 뭐죠? 모든 겁니다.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녀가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 우리 렘넌트 한 명이요, 전액 장학금을 받았어요. 너무 놀랐어요. 내가 보면서, 야, 이게 학교를 가는 게 서울에 대학교 들어가면 어렵거든요. 서울에 있는 대학만 들어가는 거. 그것도 어려워요, 요즘은. 보통 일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게 수험생이. 그런데 거기서 한 학교에 장학금을 받은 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그 복음 속에 들어가지고 있었는데 얼마 안 됐는데 하나님의 그 역사 일어나는 거 한번 보세요. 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그냥 택한 게 아니고 우리를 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냐니까 절대 목표 속에 딱 들어가도록. 자, 이렇게만 해도 하나님은 축복합니다. 절대 목표를 깨닫기만 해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나를 택해가지고 하나님은 어디까지 나를 갖다가 인도하실 것인가? 그러면 우리가 뭘 절대적으로 깨달아야 되느냐 할 때에 갈보리산의 이 언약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는 언약이에요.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갈보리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거기에서 예수님이 피를 흘렸는데 십자가 지고 골고다 올라갔단 말이에요. 거기에 갈보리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무슨 일이 났냐 말이에요. 그냥 죽었냐? 그러면 그 죽음의 동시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인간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 문제를 갖다가 완전히 요한복음 19장 3절에 다 해결해 버렸다는 거예요. 이걸 믿는 겁니다. 이걸 알고 있는 제자들이 이제 감람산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딱 만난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니까 뭐라고 말하냐, 미션을 줬습니다. 참 놀랍게도 이 미션을 어떻게 줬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하는데 미션 줄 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상태에서 줬다니까요. 그걸 놓쳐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너무 분주하다. 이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일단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되고 일을 많이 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일을 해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일을 할 때도 아주 집중해가지고 해야 돼요.
미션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마가 다락방에서 어느 정도로 기도했는가 하니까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기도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역사였잖아요. 그 열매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입니다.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고 3,000 제자가 돌아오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에베소 6장 18절에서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했는데 집중 기도하고 무시로 기도하고 이렇게 계속 깊은 기도하고 이 기도가 24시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일들이 막 일어납니다. 저는 이 기도 깨닫고 난 이후에 정말 염려들이 뭐 없어져 버렸어요. 아, 이렇게 염려를 안 해도 괜찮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없어져 버렸어요. 여러분, 그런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 자녀니까 뭐가 안 되면은 그래, 아, 죽으면 죽는 것이지 뭐. 그렇잖아요. 여러분, 죽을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죽어버리면 돼요. 아, 하나님 그냥 죽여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요. 그러면 하나님은 다 살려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에 딱 얹습니다. 그럼 너무 갈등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갈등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니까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내 이름입니다. 두 번째, 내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늘의 문을 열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순간적으로 뭔가 큰 문제가 엎어리고 또 내가 뭔가 질병이 들이닥치고 뭔가 생업을 지속적으로 해가는 중에서 뭔가가 막혀가지고 꼼짝도 못할 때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옆으로도 갈 수 없고 이런 상황이 오면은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그 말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요 우리가 사람이 이상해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늘 그냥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알면 안 되고 뭐라고요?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뭐냐? 십자가 이 사건이 반드시 나의 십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간다 이 말 아니요. 그 십자가 사건이 내게도 맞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복음을 말한 이 십자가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끝입니다. 여러분 잘 알잖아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길이요 진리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대속하러 왔단 말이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기러 온 것이 아니고 대속하러 왔다. 요한일서 3장 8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마귀의 일입니다. 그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더 놀라운 거는 오늘 12절입니다. 제가 이걸 제일 많이 묵상을 해봤어요. 제목은 이리 잡았지만 도대체 12절에 보니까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이걸 계속 이게 묵상을 해봤다니까요. 서로 사랑하란 말은 무슨 말일까? 왜 서로 사랑하라고 했을까? 여러분, 이 배경 안에는 이 땅의 문제를 배경에 깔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 땅의 문제는 하나님의 떠난 문제입니다. 그리고 죄 때문에 들어오는 문제를 해결 못해갖고 계속 자범죄에 빠지고 있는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죄가 해결되지 않는 죄입니다. 그리고 또 조상이 지어놓은 죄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겁니다. 이 속에 있기 때문에 정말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보면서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왜 이 땅에 문제가 왔을까요? 하나님을 갖다가 사랑하지 않아서 이 땅에 문제가 온 겁니다. 그렇죠. 왜 그러면 이 땅에 문제가 계속 더 심해집니까? 이 땅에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 복음을 줘야 되는데 복음을 안 주는 거예요. 왜냐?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되는 그게 막 매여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오늘 복음 받은 사람들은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게 보이잖아요. 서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뭐 때문에요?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나만 잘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잘 돼야 된다. 하나님이 잘 되게 하셔야 돼요. 아무리 내가 잘 되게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13절에 보면은 더 놀라운 말씀을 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그런데 이 지금 무슨 말이에요? 너희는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러면서 우리의 친구 말해놓고 사람 친구 이야기해놓고 나의 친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생명을 건 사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명 건 사랑. 친구를 갖다가 거기에 보면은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돼 있거든요. 친구를 위해서 생명을 걸으라는 거예요. 정말 친구를 위해서 생명을 주라는 겁니다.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에베소 1장 4절에 우리를 창세전에 택해가지고 벌써 하나님의 전도자의 그 삶 속에, 전도자의 대열 속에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부른 거예요. 너무 놀랍잖아요? 왜냐? 생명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니까요. 빌립보 2장 13절에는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니 되어 있거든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세전에 영세전에 택해가지고 소원을 두고 우리의 인생을 엮어가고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의 인생을 그리스도께서 엮어가고 있는 것을 확실히 믿기 바랍니다. 로마서 16장 26절에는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다.
생명 걸고 갈 때 하나님은 모든 문들을 열기 시작하십니다. 생명의 문을 열기 시작하십니다. 이 축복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른 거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문을 열어가는 거라니까요. 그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이 축복 속에 다 올인하기 시작하면 보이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뭔지 보이고, 전도가 뭔지 보이고, 그리고 선교가 뭔지 보이고, 우리 후대가 뭔지 보이고, 너무 중요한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교회가 이 지역에서 이렇게 중요한지. 아닌 말로 경찰서 100개보다도 이 교회가 낫습니다. 그렇잖아요. 아, 경찰서 맨날 도둑놈만 잡아야 했는데 우리는 복음이 돼버리면은 복음을 가지고 생명을 계속 살려갈 수 있으니까 경찰서 100개가 뭡니까? 10,000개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우리 이 축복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 이름으로 모든 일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 언제부터 응답이 오기 시작했냐 이 말이죠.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절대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을 때부터 절대 계획을 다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이 뭔지를 이렇게 발견해보면 끝이라 이 말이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천명 그리스도의 날까지 분명히 이뤄갈 겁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 하나님의 자녀니까. 염려할 필요가 없고 대책할 필요 없고 인본주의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향한 하나님의 천명. 요거는 여러분 알잖아요. 천명. 하늘에서 주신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라. 그거 찾으면 끝이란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그걸 찾으면 끝이 날 줄 믿습니다. 정말 그걸 찾은 사람들이요, 절대 흔들리지 않았잖아요. 흔들릴 이유가 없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걸 찾은 사람들이 청소부만 해도 성공했어요. 시브라는 사람이 그랬잖아요. 내가 정말 청소를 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직장에 나로 말미암아 가지고 늘 깨끗함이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청소, 화장 청소만 잘했는데 정말 회사 전체가 그냥 뭐 깨끗해졌다잖아요. 그 나중에 어디까지 올라갔다는 게 반장되고 부장되고 나중에 사장까지 올라갔다는 말씀을 우리 들어봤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는 짐승과 다르게 뭐냐, 소명을 잘 받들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만 되면은 하나님의 소명이 다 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그때그때 다 불러가지고 인도해 가시거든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이렇게 되면 됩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들어가 버려야 돼요. 바울은 저거 받아버리니까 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러니까 감옥에 있어도 괜찮은 거예요. 감옥 밖에를 보고요, 염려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생각과 마음을 지키라 하잖아요. 자기가 감옥에 있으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냐? 어느 정도 축복을 받았냐? 정말 저 로마라고 하는 이방인에 대한 언약을 잡아서 그런 거예요. 임금에 대한 언약을 잡아서 그런 겁니다. 천명을 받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 감옥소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계속 누린 겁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택하고 세우고 그 다음에 뭐 했냐? 20절에 19절 20절에 보면 특히 20절에 19절 말미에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였느니라 했고, 20절에는 밑에 가보니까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계속 뭐하냐 박해 일어나는데 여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를 갖다가 부른 겁니다. 20절. 조금 더 걱정할 이유 없습니다. 저는 이번 주 메시지를 들으면 이렇게 하나님에게 은혜를 많이 주셨구나. 자녀들에게. 염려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면서 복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이렇게 핍박이 오는 이유 속에서 우리는 자꾸 뭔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열심히 하면 살기는 삽니다. 심지어는요, 또 성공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공해놓고 실패했거든요. 알고 있잖아요, 지금도. 대통령도 그러고요. 대통령 하신 분 중에서 정상적으로 갔다가 퇴임한 분이 없다니까요. 제가 지난주 이런 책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책이 굉장히 두꺼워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세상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뭔가 하니까 이런 말이에요. 성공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성공하겠냐? 하는 일을 정확하게 파악해라. 그리고 좋아해라. 그리고 믿어라. 믿어라. 신념을 가지고 계속 정상에 올라가도록 믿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지속해라. 그리고 지속할 수 있는 힘을 가져라. 그래 전부 다 좋은 말이고 맞는 말이에요. 아, 그러면 성공할 수 있겠구나. 아니, 문제는 그게 아니라니까요. 사실은 성공해놓고 실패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이 이유를 모르면은 성공해놓고 반드시 실패하거든요. 아시잖아요. 사람들이요, 성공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같이 뭐냐? 창세기 3장에 빠져 있습니다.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있고 가정에 사단이 장악이 돼가 있고 세상의 그 업에도 이게 흑암에 들어가 있고 이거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금방 속아버린단 말이에요. 사람이 이런 말하면 속아버리지, 저런 말하면 속아버리지, 이렇게 말하면 낙심되지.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비밀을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 아래는 구원자의 뜻이 있고 그리스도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한 것이나 너희는 뭐라고요? 세상에 속한 자가 뭐라고요? 아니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입니다. 이 축복을 찾아야 돼요. 어떤 문제가 있어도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세상에 있는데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세상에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이야. 세상에 있는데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전도자다 이 말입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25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웠다 한 말을 뭐냐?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성취됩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오신 부분도 성취됐는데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 속에서 일어난 모든 사건들을 전부 다 성취시켜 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속에서 우리도 말씀을 붙잡으면은 하나님께서 성취시키겠다는 내용이란 말이죠. 오늘 이 말씀을 다 붙잡고요, 한번 영적 싸움 해보세요. 영적 싸움 하려고 하면은 이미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승리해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이 대신 싸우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의 천사를 파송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만 하면 되느냐? 그러면 우리는 뭐만 하면 되죠? 누림과 안식입니다. 이것만 하고 있으면 돼요. 영적 싸움 하면서 흑암세를 꺾으면서 누리고 그 다음에 안식하고 그러면 되는 거라니까. 그러면 끝이에요. 편안하게 누리면서요. 조금 뭐냐 멀리 내다보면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엮어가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조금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최고의 축복 속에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말씀을 이제 잘 마무리하면서 마쳐야 되겠는데요. 세상에서 우리 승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절대 응답을 누려라. 이걸 누려야 돼요. 어떻게 누려야 됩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 3장의 것을 빨리 영적 DNA로 바꿔야 됩니다. 각인. 그리고 우리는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라고 하는 게 아니라 계속 권세를 가지고 흑암의 꺾어버리세요. 뿌리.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체질.
복음, 기도, 전도 이렇게 딱 바뀌어야 됩니다. 이렇게 바뀌는 날 하나님은 여러분을 갖다가 정금같이 들어서 세상에 딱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실 것입니다. 정말 이번 주 말씀도 정말 그대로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